듀엘 開始!
진행시켜.
같이 놀자. 앵그르르. I love you one.
다음. 빠져볼까? 약하면서 왜 덤비는 겁니까?
기어오르지 마!
아, 짜증나. 이 정도냐?
괜찮아. 전부 부숴줄게.
이걸로 확 그냥.
시시하긴.
전부 거슬린다고!
시작할게. 위에 있어.
뭐? 어이?
거기까지.
어이가 없네. 내 차 줬다 대지 말랬지.
그래, 어디 한번 까불어 봐.
좀 아닌데.
일로 와봐.
이리로 와.
갖다 대고.
근데요.
근데요라니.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. 확. 잘못했습니다.